کنید و به رخشون هم نکشید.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어린이 열두 명이 사망한 골란고원 축구장 로켓 공격에 대한 보복인데요. 이번 공습으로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사이의 무력 충돌이 전면전으로 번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특히 이날은 이스라엘의 앙숙인 이란 대통령 취임식이 열린 날로 확전의 열쇠를 거머쥔 이란 움직임에 전 세계의 촉각이 곤두서고 있습니다.
کنید و به رخشون هم نکشید.
매일같이 공격을 선전하는 헤즈볼라는 드물게 골란고원 공격은 자신들이 배후가 아니라고 부인했는데요. 하지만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골란고원을 찾아 헤즈볼라에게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죠. 베이루트 공습 직후 이스라엘군은 골란고원을 공격해 수많은 이스라엘 민간인을 살해한 헤즈볼라의 사령관 푸아드 슈크르를 표적으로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헤즈볼라 수장 하산 나스랄라의 오른팔이자 작전 계획 고문인 푸아드 슈크르를 제거했다고 알렸는데요. 특히 슈크르는 골란고원 축구장 폭격을 지시한 장본인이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사이드 무흐산으로도 불리는 슈크르는 작년부터 이어진 헤즈볼라의 공격을 관리하는 책임자로 알려졌는데요. 이스라엘군은 슈크르는 헤즈볼라의 최고 군사 조직인 지하드 위원회의 일원이자 전략을 담당하는 사령관이라고 전했습니다.
أمامها نار بورك من حولها ومن حولها
또 이스라엘군은 슈크르는 정밀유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대함미사일, 장거리 로켓, 무인기 등 헤즈볼라의 최첨단 무기 대부분을 관리하고 있다며 이스라엘에 대한 테러 공격의 계획과 실행을 담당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يكنسون.
현지 매체는 슈크르는 천구백팔십삼 년 베이루트의 미 해병대 병영의 폭탄 테러를 자행해 미국이 오백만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던 인물이라고도 설명했습니다.
هي دليل على.
이스라엘은 베이루트 중심부에서 남쪽으로 육 킬로미터 떨어진 교외 지역 알다히에 있는 아파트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알다히에는 헤즈볼라의 본거지로 알려졌는데요. 주민들은 일곱 시 사십 분경 큰 폭발음과 함께 하얀 연기 기둥이 솟아오르는 것을 목격했다고 전했습니다. 레바논 당국은 이번 공습으로 어린이 두 명을 포함해 세 명이 숨지고 일흔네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번 공습은 미국도 사전에 인지하고 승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Across the world who are standing with Israel.
공습 직후 베단트 파텔 미 국무부 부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미국은 이스라엘과 레바논 민간인들이 집으로 돌아가 평화롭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외교적 해결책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tate and the U S government work to open crossings and to facilitate humanitarian assistance.
이어 미국은 어떤 종류의 긴장 고조도 피하고 싶다고 강조했죠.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의 전운이 감돌면서 미국, 영국 등 주요국들은 레바논 내 자국민들에게 대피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에어프랑스, 터키항공, 중동항공 등은 레바논으로 향하는 항공편을 취소하거나 일정을 조정하고 있습니다.